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티비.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자, 다들 힘차고 건강한, <laughs> 제가 이제 무슨 말 할지 다 알고 계시죠? 행복한 날 만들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요, 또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여러분이 말하실 수 있는 게 그냥 아, 오늘은 열여덟 번째 날이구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는가예요. 상대편의, 상대편의 상태가 궁금할 때, 나의 상태를 말하고 싶을 때, 삼자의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그 다음에는 자주 하는 습관이 있나요? 그게 do you였고요. 그죠? 내가 자주 하는 습관은 I, 그 다음에 동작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해줄 수 있어? 할 수 있어? Can you? 그 다음에 나 할 수 있는데 우리 할 수 있을까? 다 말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사실은 여기까지 나온 것만 갖고도요, 십칠 일째까지 나온, 십칠 강까지 나온 것만 갖고도 웬만한 회화의 출발점은 다 만드신 거예요. 자, 오늘은요, 이제 시간 개념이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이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아, 그래서 밥을 먹었다는 거야? 아니면 먹을 거라는 거야? 지금 예, 뭐 함께 먹겠다는 거야? 먹고 있는 중이라는 거야? 예를 들면 전화할 때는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 개념이 사람한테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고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자, 그래서 바로 출발합니다. Ready? 오늘도 여섯 문장 기다리고 있고요. 도전도 해보시고 발음도 교정 받으시고 동시에 천천히 그리고 한 번은 빠르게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Here we go. Number one. 자, we always start with a question. 자, 첫 번째 하나의 질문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죠? Actually six different questions, right? 자, 첫 번째 거는요. 잠 잘 잤어? 이 표현 사실은 지난밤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상 하는 거, 너 평소에 잠을, 잠을 잘 자? 그럼 우리는 do you를 물어보면 돼요. Do you를 옛날에 십이 강에서 했던 거. 그러니까 그런 게 연습이 돼 있도록 계속 아, 나 할 수 있어. 그 공부를 한다는 느낌을 받지 말고 이근철이 도와드리는데 그 옆에서 아, 이근철 좋아요. 근철쌤 도와주니까 고맙습니다. 하지만 나도 할 수 있네요. 이렇게 자신감을 얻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do you 그 다음에 뒤에 쓰시면 되는데 이건 지나간 일이니까 다른 걸 쓰시면 돼요. 일단은 잘 잤어요. 사 초 드립니다. 땡. Did you? Did you? 보세요. Do you는 늘상 하는 거죠. 근데 did you인데 들리는 발음이 did you? 이렇게는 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D 보세요. Did you? Did you? 어디를 뒤졌어 할 때 그 did you 아시겠죠? 아니면 did, 옛날 그 did you 있었잖아요. 쌀 담아두는 거. 자, 되셨죠 여러분? 보세요. Did you? Did you? 그 다음엔 동작이 와야 된다는 거. 제가 몇 번 전에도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누가 뭐 했다. 상대편한테 물어볼 때도 똑같아요. Did you 어젯밤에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Did you 일단 잤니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엔 잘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순서가. 자, 보세요. Did you Sleep. 길게 하셔야 돼요. Did you sleep well? 했잖아요. Did you sleep well? 근데 빨리 하면 sleep하고 well 할 때 뺄이 되는 거예요. Sleep well? Did you sleep well? Did you sleep well? 참 들려요. Well. 왜 P 발음이 뒤에 연결되려면 Did you sleep well? 이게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Did you sleep well? Hey, did you sleep well? Well 참 들려요. 됐죠? 해보세요. 시작. Did you sleep well? 됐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쌤, 이거 do you로 바꾸면 무슨 뜻이에요? 바꿔보세요. 그러면 do you sleep well? 너 잠은 잘 자니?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do you sleep well? Do you sleep well? 이러면은 평소에 잠을 선잠을 안 자고 잘 금방금방 잘 자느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 자, 두 번째 하겠습니다. 오늘은 핵심이 지나간 일을 물어보는 거예요. Did you? Did you? 아시겠죠? 좋습니다. Number two. 너 저녁 식사 맛있게 한 거야? 전화상이나 문자로 외국 사람한테 남길 수 있겠죠? 아유, 저녁은 맛나게 드셨나요? 자, 한번 해보세요. Ready? 사 초 드립니다. 땡! 맞습니다. 역시 did you 한 다음에 먹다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맛있게 드셨나요? 아, 맛있게는 뭐라고 써야 되지? 뒤에 deliciously 써야 되나? 반대로 발상을 바꿔보세요. 그렇게 쓰셔도 돼요. Did you have dinner? Did you have a nice dinner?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식사, 저녁 식사를 즐겼니? 라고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일부러 그렇게 즐겼니라고 안 써드린 이유는 뭐냐면 우리말에서는 저녁 맛나게 잘 잡수셨나요? 저녁 맛있게 드셨어요? 보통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게 enjoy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Enjoy. 해보세요. Did you enjoy your dinner? 쉽죠? 당신의 저녁을 즐겼습니까? 예요. 즐겼다는 얘기는 그걸 갖고 장난을 치지 않겠죠. 그거 갖고 먹겠죠. 맛있게. 자, 그래서 Did you enjoy your dinner? 다시 한번 Did you enjoy your dinner? 됐습니다. 됐죠, 여러분? 자, 이거 가지고 한번 또 응용 표현 나가볼게요. 아니, 어제 네가 좋아하는 그 콘서트 있었다며. 친구들하고 콘서트 가서 좋은 시간 보냈어? <laughs> 뜨하잖아, 또. 이 패턴을 이용하세요. 콘서트를 즐겼니? 친구들과 함께 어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건데 그거를 자꾸만 영작하는 느낌이 아니라 콘서트 갔다 느낌에 헉, 콘서트는 어땠어? 좋았어? 친구들하고? 이런 느낌하고 다 또 연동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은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로 몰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밖에 없는 건 아니지만. 자, ready? Did you enjoy the concert with your friends yesterday? 보세요. 쉽죠? Did you 발음 주의하시고요. Enjoy 이거 enjoy가 아니고 enjoy, joy 액센트 있어요. Enjoy 할 때 O 액센트 있습니다. Did you enjoy the concert with your friends yesterday? 됐잖아요, 여러분.
거기다가 장소 쓰고 네가 열심히 그렇게 아주 목을 빼고 학수고대했던 그러한 콘서트 잘 봤어? 이런 것들은 중상급에서 또 해드릴 거라고요. 그러니까 요것만으로도 중급으로 넘어간 겁니다. Did you enjoy the concert with your friends yesterday? 됐죠? 네, 그리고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되지만 악착같이 잡아가세요, 그냥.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 두 번째 보실 때. 됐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자주 쓰이는 거죠. 어머니들이 아니면 부모님이 아, 아, 자식들한테, 꼬마아이들한테 양치질 했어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자, 사 초 드립니다. 땡! 잠자리에 들어있는 아이를 보고 양치질은 했어요, 우리 근철이. 자, 하면 본인의 이름을 넣어보세요. 자, 시작. 양치질은 했나요? 본인 이름. <laughs> 그럼 젊어지신 느낌이 들 거예요. 자, 해보세요. 뭐죠? Did you? 양치질이 뭐, 이게 뭐예요, 여러분? 솔질하는 거, 솔이 영어로 뭐예요? 브러쉬죠. 그래서 우리가 여성분들의 이거 분장할 때, 화장할 때 쓰는 것도 브러쉬고요. 페인트 칠할 때 쓰는 것도 브러쉬잖아요. 다 브러쉬예요. 그 다음에 빗도 브러쉬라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빗질하는 모습이 페인트 칠하는 거와 비슷하니까. 그렇죠, 여러분? 자, 그래서 did you brush? Did you brush? 뭘요? Your teeth? T E E T H는 T O O T H의 과, 아, 저, sorry. 아, 복수형이에요. Tooth 하면은 하나를 이야기하고요. Teeth 하면 치아들 이런 얘기죠. 치아, 치아. 이빨 한 개, 치아 한 개 그러면 tooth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 개만을 닦진 않잖아요. 보통은 치아가 있으니까 아래 위로 해서 그렇죠. 그래서 did you brush? 보세요. Brush, brush에 brush. brush가 아니고 brush, brush. Did you brush your teeth? Did you brush your teeth? 해보세요. 됐습니다. 어려운 거 없죠. 단 이 글자를 떠올리고 반복하시는 분은 오래 못 간다고요. Did you brush your teeth? 하고선 동작과 함께 꼬마애한테 말해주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오래 가요. 장면을 보고 어, 소리를 연동, 입혀가지고 가는 방식이 중요한 거지, 얘를 외웠다, 나는 did you 아는데 did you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중요한 거는 입에 붙었냐 안 붙었냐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프라인에서 이제 방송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해보면 특징이 뭔지 아세요? 너무들 잘하시는데 입에 안 붙어서 엉뚱한 게 나와요. 그래서 입에 붙도록 연습시키는 게 제가 바로 하고 싶은 겁니다. 전반부 복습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잠은 잘 잤어요? Did you sleep well last night? Did you sleep well last night? Last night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Did you enjoy your dinner with your friends, with your family? 어, 친구와 함께, 가족과 함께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그렇죠. On Parents' Day. 어, 예를 들면은, 예, 예를 들면은 뭐 정해져 있으면 on the Parents' Day. 그렇죠. 그러면 그땐 the를 집어넣어도 되고요. 다, 그래서 결국은 부모님 날에, 어버이날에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그렇죠. 다 쓰실 수 있단 말이에요. 예, 됐고요. 그 다음에 양치했나요? Did you brush your teeth? Did you brush your teeth? 됐습니다. 자, 그러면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four. 자, 메시지를 남겼어, 너? 한번 해볼까요? 너무 쉽습니다. 이제 남기다는 알고 계셔. 이제 L로 시작하는 거. four seconds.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땡! 이거를 하시면 저한테 남겨져 있는 메시지가 있나요? 누군가 남긴 사람 없어요? 이런 것도 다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Did you leave a message? Leave를 길게 하셔야 돼요. 시작. Did you leave a message? 맞습니다. Did you leave a message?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예를 들면은 그 어떤 사람이 나한테 남긴 거 없나요? 라고 할 때도요. Did anyone leave a message for me? 나를 위해서 남긴 사람이 없어요. 남긴 거 누구라도 남겨놓은 거 없어요. 너무 anyone 하나 쓴 것뿐이에요. Did anyone leave a message? 어, 얼마나 간단해요. 그 사람이라도 그 누구라도 남긴 거 없나요? 간단하잖아요. 그러니까 anyone 하나 더 들어갔다고 뜨야 하는 거는 여러분, 그래서 항상 제가 훈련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뜨야, 뜨아야 하지 마시고 놀라지 마시고 깜짝, 그렇죠. 예, 경기 일어나는 거 그런 마음을 좀 줄이시라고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걸 더 줄이면 그냥 구어체에선 any message for me? 보통 이렇게 써요. Any message for me? 그 어떤 메시지라도 있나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요걸요, 여러분 이게 쓸 수 있겠죠. 내가 메시지 남겼냐고? 내가 남겼나 안 남겼나? <laughs> 이렇게 나한테 물어볼 수도 있죠. 그때는 I 쓰시면 돼요. Did I? Did I leave a message? Did I leave a message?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자, 가겠습니다. Did you leave a message? 발음이요. Leave a인데 빨리 하니까 leave a message예요. Did you leave a message? Did you leave a message? 그렇게 천천히 할 때 확인하시고 반복해서 보시고 그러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알고 계신 것처럼 그 동영상을 배속을 거기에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돼 있는 거 그걸 클릭하시면은 어, 좀 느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 점 이 배속, 일 점 오 배속, 칠, 뭐 칠오 배속, 두 배속 이렇게 있고, 좀 더 빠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 느리게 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조절하시고요. 자, number four. 너 파일 그래서 복사했어? 복사하다가 뭐예요? 복사하다. 자, ready? Your turn, four seconds.
땡. 뭐죠? Did you copy? 이거 절대 copy, P 발음이 Did you copy the file? 이렇게 해도 되지만 copy라고 거의 들려요. 자, 따라해보세요. Did you copy? Did you copy the file? 뭘 파일 발음을 그렇게 file 마치 뭐 불처럼 해야 됩니까? 그건 불은요, fire. 얘는 file. 으에 가깝게 하시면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파일, 파일을 얘기하는 거죠. 파일. 아시겠죠? 파일. 예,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발음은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file, file. 우리가 만약에 서류를 누가 oh, show you. 그럼 그거 알아들으시겠어요? 한국말을? 똑같습니다. 제가 매번마다 강조해드리는 이유는 마치 정확한 발음을 하는 것이 영어를 굴리는 것처럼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정확한 발음을 알고 계셔야 내가 잘못 알고 있고 내가 편한 것처럼 한국 발음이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그건 편한 발음이 아니라 틀린 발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더 이상 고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다 고치실 수 있어요. 나이에 상관없이. 그래서 지금 칠 학년, 팔 학년까지 다 고치신 분들도, 나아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단지 그렇죠. 예. 뭐예요? More practice. That's what That's exactly what you need. 아시겠죠? What you need is more practice. 연습을 더 즐겁게, with more fun. 더 재미를 가지고, 아시겠죠? 자, 가겠습니다. 뭐 하나 나온 거예요? <laughs> 파일 복사했니? 자, 해보세요. Did you copy the file? Sorry. Did you copy? B 발음이에요. B. Did you copy the file? 아시겠죠? Did you copy the file? 됐죠? 자, last number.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아. 내가, 내가 복사했었나, 안 했었나? 내가 복사했냐고? 누가 물어본 거예요. Did you copy the file? 그러면 Hey, did I copy the file? 내가 파일 복사했냐고? Of course I did. 당연히 했지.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Last number six. 자, 볼까요? 약 먹었어? 약 제때 챙겨 먹어야지. 주의하세요. 영어에서는 절대로 이 단어를 쓰진 않습니다. 우리말에서는 먹달 쓰는데요. 영어에서는 다른 단어를 써요. 자, 가볼까요, 여러분? 일단 사 초 드립니다. 너 약 먹었어? 땡. 음식 문화, 특히 발효 음식 문화가 발달해 있는 한국 같은 경우엔 먹다라는 표현이 정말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나이도 먹어야 되고요, 욕도 먹어야 되고요, 어, 국가가 주는 녹두 먹어야 되고요, 그렇죠? 녹봉이라고도 하죠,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 나방이 한, 야, 절로 가, 절로 가. <laughs> 자, 아, 요 녀석이 또 좋은 강의인 줄 알고, 그렇죠? 즐겁게 또 여기 에너지가 풍부한 줄 알고 와서 들으려고. 알았어, 어, 사라졌구나, bye. 자, 그래서 포인트가 이렇게 먹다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영어에서도 약을 먹다라는 거를 우리가 eat이라는 단어를 쓰기 쉬운데 그러면 약이 주식이 되는 거예요. 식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절대 안 되잖아요. 영어에서 한국, 한국어에서는 약을 먹다지만 영어에서는 take라는 단어를 써야 돼요. 보세요. Did you take?
Take가 잡다잖아요. 일부러 약을 맨 처음부터 먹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Did you take your medicine? 이거 medicine 아니에요. Medicine처럼 들려요. 그러니까 medi가 쓰다. 해보세요. Medicine, medicine처럼 들립니다. 해보세요. Did you take your medicine? 그렇게 들린다고요. 그래서 이게 의약이란 뜻도 있고 medicine은요, 약품이란 뜻도 있습니다. 어려운 단어로는 제가 중급에서 중상급 할 때는 medication 이렇게 또 올라갈 거예요. 가장 쉬운 단어가 drug이란 단어가 있는데 drugs. 그러면 그게 보통 마약과 연관되기 때문에 그 단어보다는 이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그죠? 예, 좋습니다. 어쨌든 Did you take your medicine? 됐죠? 됐고요. 자, 후반부 복습합니다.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four. 메시지 남겼어? 그렇죠. 자, did you leave a message? 됐고요. 자, number five. 파일 복사했어? Did you copy the file? I mean, did I copy the file? 됐고요. Last number six. 그렇죠? 네. 너 약 먹었어? Did you take medicine? 아니면 이건 일반적인 약이고요. Did you take your medicine? 그러면은 너 약 먹었어? 이때 it을 쓰면 틀리더라 라는 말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간 좀 많이 갔네요, 오늘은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의지입니다. 행복을 찾으려는 의지, 바로 여러분의 행복한 습관, 즐거운 습관, 좋은 습관, 이근철 티비 주위에 많이 구독하신 다음에 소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건강하고 힘찬 하루 만드세요. Thanks a lot. See you next time. Bye.